우리 땅에 자생하는 약이 되는 산야초들을 찾아 소개하는 산야초 힐링입니다. 오늘 소개할 산야초, 큰 낭아초입니다. 이렇게 보시죠. 큰 낭아초입니다. 꽃이 늑대의 어금니를 닮았다고 하네요. 늑대 낭자 어금니 아싸를 써서 낭아초라고 부른답니다. 음, 이 꽃말도 참 예쁜데요. 낭아초의 꽃말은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꽃이랍니다. 그런데 낭아초는 보기만 예쁜 것이 아니라 효능을 알아보면 놀란답니다. 이 낭아초에는 알카로라이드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, 이는 항산화, 항염증, 간보호 효과가 뛰어나답니다. 주요 효능으로 우리 몸의 독소를 해독시켜주고 또 노폐물을 배출시켜준다네요. 그래서 간, 간 건강에 아주 유익한 산야초죠. 또 특이할 사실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 몸속에 어혈을 풀어준답니다. 뭉친 피죠. 그렇게 하다 보니까 피로하고 지친 몸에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. 피로하고 지치셨나요? 괜시리 <clears throat> 기력이 없어지나요? 이 낭아초가 도와드릴 겁니다. 피로를 풀어주고 활력을 불어넣어 준답니다. 이 낭아초는 무슨 맛인지 한번 볼까요? 궁금하실 텐데요. 제가 한번 꽃과 잎을 살짝 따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이 써요. 굉장히 쓰고 약간 쓴 맛이라고 어, 고서에는 표현했는데 제가 먹어본 경우는 굉장히 쓰네요. 성질은 따뜻하답니다. 보통 약으로 쓰는데 그 방법 한번 소개해 볼까요? 여름에서 가을까지 이 꽃 뿌리를 채취하여 햇빛에 말려서 어, 사용을 합니다. 약으로 사용하시려면은 말린 낭아초 삼십 그램 정도를 달여 복용하고 생초는 백 그램 정도 달여 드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말린 것도 되고 생으로 드시는 것도 된답니다. 하지만 이거 낭아초 섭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어, 효능은 좋지만 모든 사람에게 이 산야초라는 것이 적합한 것은 아니죠. 먼저 몸에 열이 많이 나는 경우 이 약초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열 관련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. 또 변비가 심할 경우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낭아초 이 쓴맛이 변비를 악화시킬 수가 있으니까요. 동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약초 건강의 세계에 함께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